자, 개념 통달 미적투 네 번째 단원 삼각함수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. <clears throat> 예전에는 칠판 봐. 예전에 이 삼각함수가 개정교과 전에서는 고등학교 일 학년 때 기본적인 내용을 배우고 이제 그리고 나서 이과는 안, 문과는 안 배우고, 그리고 이과 학생들만 삼각함수의 덧셈 정리부터 해서 극한, 미분 이쪽으로 쭉 배우는데 개정교과로 바뀌면서 문과는 아예 안 배워. 삼각함수의 기본 과정도 아예 안 배우고 이과만 배우는 거야. 그래서 이 삼각함수가 미적 이로 넘어온 거거든. 생각보다 해야 될 내용도 많고 내용도 생각보다 어려워. 그러니까 잘 들으셔야 돼요. 자, 포인트 일 번 동경과 일반각. 그 <clears throat> 선생님 수업을 여러 번 해봤지만 너무 많은 내용을 알려주면 오히려 문제 풀 때 별로 안 좋고 딱딱 핵심이 되는 부분만 알려줄 테니까 정확하게 기억해주면 돼. 알겠지요? 예. 서두에 말이 많은 이유는 선생님도 마찬가지. 학생들이 내가 학생들을 가르쳐 온 지가 이렇게 오래됐는데 단 한 번도 매끄럽게 애들이 별 어려움 없이 그렇게 넘어갔던 적은 없었어. 그러니까 항상 어렵고, 그래서 선생님이 수업 준비를 할 때도 항상 심혈을 기울여서 수업 준비를 하는데 그래도 잘 안 되더라고. 그래도. 그렇지. 그만큼 좀 금방 한 번에 이해하기 좀 어려운 거니까 잘 쫓아와 보세요. 알겠죠? 오케이?